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 배우실 한자는 볼간, 간음할 간, 사이간, 간략할 간입니다.
자, 이거는 손이다. 손수다, 그죠? 사회로 손인데요. 이 손을 이 눈 위에다가 올려놓고 이렇게 멀리 사, 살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손이 이렇게 되고 이랬네요. 저기 누구나 저거, 어, 이렇게 보는 거야. 경치가 참 좋다. 오, 괜찮네. 햇빛을 가려서 보는 거야. 이게 볼간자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지는 않고, 어, 그냥 대충 보는 거예요, 이게. 볼간. 때에, 때에 따라서는 또 뭐 사람들을 할 때 자세히 볼 수 있겠죠. 우리가 간호할 때 이 간 쓴다, 그죠? 우리 간판대를 쓰고요. 예, 볼간. 여기 나온 말이 바로 뭐가 되냐면은, 뭐야? 주마간산. 달리는 말 위에서 산을 보니까 이를 보겠네. 수업 안 하죠. 시험도 못 치면서 공부도 숙제도 안 해요. 내가 간과하지 않겠습니다. 간과하지 않겠습니다. 묻는다라고 한다. 볼관 지날과 보고 지나지, 지나치지 않겠다 이거야. 집어내겠다 이거야. 어, 간과하지 않겠다. 이런 말만 했어요. 자, 볼관. 자기 보고 하는 것 같아? 그거 알면 돼요. 바보가 자기를 보고 내가 바보다 그러면 그건 바보 아니야. 그죠? 자, 볼관 어떻게 본다? 손을 머리, 저 눈 위에 얹어 보는 거다. 볼관 통과하고. 자, 그 다음. 자, 미안합니다만은 이 한자에서는 계집여자가 좋게 나오는 게 몇 개 없어요. 다 안 좋게 나와. 사암질하고 뭐, 그래서 양해를 하십시오. 저 계집여자가 굉장히 위대한 건데, 하여튼 그래. 임금도 엄마 밑에서 다 나와가지고 임금질 하는데, 야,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어떻게?
근데 원인 없는 결과 없잖아요. 원인 없는 결과가 없잖아요.
어.
여자가 좀 그렇겠지요.
그 여자들이 둘이 마시면 좀 시끄럽고, 서 있으면 많이 시끄럽다고 그죠? 이거, 이게, 이걸 거의 같은데 이게 조금 차이 납니다.
이거는 남녀 간에 정상적인 상태가 아닌 그런 간음이라는 말을 있잖아요. 간음을 간음을 썼고요. 이거는 간음도 되고 간살도 되고. 간살은 있잖아. 막 이가 좋다고 해요. 그러면은 저 옆집 아저씨하고 어떤 여자하고 같이 놀아놨어. 여자를 보고 우리가 뭐냐면 상간녀를 하지. 상간녀. 이야기, 이야기 들어봤어요?
음, 상간녀.
상간녀. 그 해석이 뭔데?
그걸 상간녀를 하는 줄 몰랐어요.
아니, 뭐 대충 뭐 알겠는데, 뭐 말을 뭐 하겠지?
그걸 나쁜 걸로 상간녀라고. 응, 응.
어?
바람난 여자를 상간녀라 안 그랬나?
아니지.
아닌가?
그래, 그래도 돼. 많이 돼. 어.
맞는데 그래도 상관.
간음을 상대되는 여자가 상간녀야. 남자는 그것도 안 나가대. 어. 상관남은 없나? 어. 상간녀라고 바로 상대되는 사람이야. 상간녀하고 상관남 있겠지 뭐. 간음이 상대되는 사람. 간음은 부부가 왜 간음이? 부부는 간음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때 뭐 상간녀, 이 서로 상자가 상대된대, 이 말이지. 여기서 이건 크게 뭐 재미없는 말이니까 그래 하시고. 자, 사이간자 나왔습니다. 사이간자 하면 글자 다섯 자 꼭 요렇게 했죠. 다섯 자.
향기연 뭐 이런 거예요?
하나 더 있나? 자, 이러면 뭐라고?
사이가.
물을 문.
물을 문,
이러면은 들을 문.
들을 문,
이러면은 번민할 민. 이러면은 향기은.
향기연.
자, 읽어본다 시다. 문, 문, 불을 문, 들을 문, 번민할 민, 향기은. 자, 이거는 어차피 이거는 문문이 부수야, 그죠? 예. 이거는 부수가 입구다, 이 말이야. 이거는 귀가 되고요. 이거는 마음심이 부수고요. 이건 말씀원이 부수예요. 그 이외에, 그 외에, 어, 이 안에 들어가는 글자가 이거 네 자 위에는 다 부수가 문문이다. 제가 저번에 이 글자를 찾으니까 몇 자라고 그래서 삼백 자가 넘는다 했죠. 네, 정확하게 찾아봤어요. 우리나라 교학사에서 나오는 삼만 칠천팔백이십삼 자의 사전에 다 비벼보니까 사백다섯 개 나오더라고. 와, 이, 이 속에 들어가는 글자가
와, 사백다. 눈 안에 들어가는 글자가
엄청나더라니까. 내가 정상적으로 한번 시해봤어요. 어.
대단하십니다.
삼만 칠천팔백,
팔백이십삼 자 중에
예. 교학사에서 한한 대사전이 있어요. 이거 보면은,
아들이
서점에 가보시면,
과학사.
도시, 도시만 한 십오만 하려고 모르겠다. 음. 이 속에 들어가는 글자가 사백 자가 되더라니까요. 내가 전에 삼백 자가 넘는다 했잖아요. 그거는 좀 있는 책이고. 그럼 더 큰 책에는 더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지금 현재 내가 알고 있는 책은 이건데, 이거보다 더 큰 책이 뭐냐면은, 어, 사만 오천짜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에서 나온 그 뭐 칠만 자, 그거는 중복이 많더라고. 그리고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어, 고려대학교에서 나온 게 있어요. 백오십만짜리. 근데 그걸 돈이 없어가지고 못 사고, 그 샘플로 한번 보자 했거든요. 그거 나오는 글자들은. 그게 약 육만 팔천자 되는데, 중복된 글자가 이만 자 넘더라고.
그럼 사만 얼마네?
그래서 이것만 해도 충분하게 공부할 수 있는 건데, 이 속에 들은 그 책이, 이 책도요, 두꺼워가지고요, 그 색이는 또 별도로 있어요. 큰 건 아예 책상에 놔놓고, 그거 찾아보고 이제 하거든요. 그걸 찾아보니까 이게 나오, 이게 약 사백 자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꼭 네 개 말해 놓으시면 돼요. 문문, 물을 문, 들, 저, 문문, 참, 물을 문, 들을 문, 범인할 민 향기음 아시면, 요게 부수만, 요게 부수고, 그 외에는 전부 다 문문부수다. 어, 오늘 나온 것이 뭐라고? 사이간. 사이간, 이건 사이간 아닐까봐. 이건 한간 한 사이가 안 되죠. 이거 한간 안 겠지. 이게 다 한간 아니지. 어. 전부 이거는 문문부수다. 요 네 개만 빼고 아시겠죠? 읽으면 어디든 간에 이렇게 탁 써놓고는 부수를 쓰시오. 분명히 나오고 그거는 안 틀리면 안 돼. 요것만 하면 틀릴 일이 전혀 없지 뭐. 문문에 관련된 부수는 무조건 <laughs> 요것만 하면 되니까. 자, 자, 사이간, 뭐 사이니까, 그죠? 사이를 한자로 뭐랍니까?
사이.
사이를 우리말로 한자로. 사이를 한자로 뭐라노?
새.
새, 요새 잘 살아. 금세 그러나. 예. 틈새를 몰라. 새 된다, 그죠? 사투리 아닙니다, 그죠? 새. 조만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조, 빠를 조, 만, 늦을 만, 뭐 조금 있다가 그 사이에. 응. 자, 통과합니다. 예. 이것은 바로 대축인데, 이 대나무가 이렇게 대나무는 잎이 가지가 돼가 이 나무는 여기 나면은 꼭 여기 나게 돼 있지. 절대로 같이 안 난다는 거. 어. 그래갖고, 어, 대나무는 그래 되어 있는데요. 이 대나무를 이렇게 가지라는 걸 표시한 것이 결국은 이렇게 돼서, 자, 변해 왔어요. 그렇게 했죠. 이거는 방향 시간 갈고리 쳐줍니다. 이게 대죽이라는 거야. 아니다 이거죠. 이거 글씨가 아니죠. 자, 대죽 앞 쓸게요. 시작. 하나, 긋고, 긋고, 하나, 둘. 자, 이렇게 이게 대죽이야. 이 대죽을 머리에 올렸을 때는 이게 기니까 잘라줘야 되겠죠. 그죠? 이래 자르니까 이렇게까지 왔는데 잘라줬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서 당겨줘요. 근데 이거 쓰시려면은 다 K다, K. 이래서 안 된다. 옆으로 가야 된다. 꼭 주의하시고요. 전부 K자 쓴다, K. 코리아 쓰나, 이거. 자, 한번 쓸게요. 하나, 둘, 당겨. 하나, 둘. 이것이 뭐라? 대죽 머리라. 부수 이름이. 이거는 대죽이지만, 이건 대죽 머리다, 이 말이에요. 그죠? 예. 자, 대죽은요, 나왔어요. 대나무. 옛날 대나무가 책 만들었죠. 편지도 썼죠. 거기다가. 어. 대나무는 책을 만들고 편지 쓰다 보니까 대나무 죽이 들어가는 글자는 물론 대죽머리도 있고 있겠지만 거의 대죽머리죠. 이 글자는 글이나 말이나 책을 나타낼 때 씁니다. 자, 그래서 관청에서 임금이 자기가 성년의 그걸 나타내기 위해서 한나라에서도 그랬고 우리 세종대왕도 그랬고 그 궁궐 안에 어, 도서관을 만들어 갖고 책을 많이 비치했죠. 그래 뭐 의학이라든가 공과 계통 뭐 모든 문과 계통 그게 분류해가지고 다 정리해가지고 우리는 뭐 세종 때 집현전이라는 거 해가지고 학사들이 <clears throat> 많이 있었는데 거기서 책은 책대로 종류별로 이걸 분류해 놓은 것이 이것이 무슨 글자라? 절사자지만 뭐라고 원래? 관청이라 했다, 그죠? 관청에서 책들을 정리를 다 해놓은 것이 이것이 바로 그런 무리 등자야. 무리, 무리 등이고 또 등급 등이야, 이게. 일 등, 이 등 할 때 아시겠죠? 응. 이게 책을요, 관청에서 정리해 놓은 거야. 자, 오늘은 이 책 글 자체를 나타내는 게 이게 바로 뭐냐면은 이 간이 와서 대쪼가리, 대쪽 간자다 이 말이야. 대쪽 간. 이게 대쪽이에요. 이걸 우리가 뭐라 하죠?
죽간.
이걸 주간이라 하죠. 주간. 주, 간. 이게 주간이야. 한, 한 쪼가리지. 이걸 엮으면 뭐가 된다? 책이 되잖아요. 자, 선비가 어느 지역 가니까, 아, 저기 있는 거야. 우와. 글로 싹 써가지고 돌 말아놓고 이만한데 피우니까 글이 희한하게 다 있잖아. 보통 나무에 세 개야 되는데 붓으로 썼다 이 말이야. 얼마나 편리해요. 그래서 집에 와서 머슴들을 불러놓고, 얘들아, 내가 어디 가, 단양, 단양에 가니까 대나무를까지 멋지게 만들어놨더라. 우리는 대나무가 없어서 어떻게 하면 좋겠나. 그건 뭐 어렵습니까? 만들면 돼. 종도 머리 놈 있잖아요. 어떻게 만드는데? 나무 깎으로 만들면 될 거 아닙니까? 아, 그거 괜찮네. 한번 해봐라. 이렇게 딱 만들어. 그게 뭐라고?
목간.
목간이 되는 거야. 대나무 지역에는 나무를 딱 대표지가 싹 규격 있게 만들어가, 그죠? 구멍을 뚫어가지고 몇 개예요. 그렇게 만드는 게 목간이에요. 그래, 이게 바로 대쪽간자 아시겠습니까? 목간은 자동으로 그냥 나무 쪼가리 간자가 아니고 <laughs> 대쪽 간자 갖고 와서 목간을 썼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글자가 보니까네, 대쪽에 글로 써가지고 올밤에 물레방아 뒤에 이렇게 딱 써 보내니까 그게 뭐되노? 편지 되잖아. 그래서 내가 편지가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서간문이라잖아요. 서간문, 편지. 그런 거 많이 받아보셨습니까? 옛날에 쪼가리. 응. 자, 그 다음 글자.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